아이씨. 촬영 기사로 또 변신하는겨?
야,
오, 크다.
야, 야, 잡았습니다.
좋아하지 말고 썸바로 누르고 낚싯대 딱 세워야 돼요. 내가 섞은 게.
야, 우리 채비를 잡았다. 손피싱 채비를.
<laughs> 첫 바다로 잡았네.
야,
5자? 한번 대충 차.
알겠다.
그쪽 가서. 뭐? 아니요. 내 건 드랙 차고 나간다니까. 드랙 차고 나갈 수밖에 없어, 저건.
죄송합니다.
정상치에서 조금 더 풀어놔가지고.
이거 다섯 번이 다 표시 똑같이 해요?
예?
아니, 따로따로 해야지.
전부 따로따로.
예, 가져가야 돼. 하나, 저기 같은 색깔로 매고 지느러미를 한쪽을 자르던지.
사장님, 오렌지 색깔이라서 지금 요 아까 전에 이 채비를 잡았거든요.
붉은색? 그러니까 아까 이 채비로 저기 있잖아.
이 타이. 아이고, 이거 빠졌다.
위에다 올려봐. 거기 좌우에다 올려봐.
국자 물으면은 다 퍼들어.
6자? 6, 얘 간신히 저기 들 것 같은데? 5자? 5자 좀 넘네. 53.
8번이요, 8번.
8번?
예.